일반 영상은 PC에서든 스마트폰에서든 썸네일을 지정할 수 있는데 쇼츠 영상은 PC에서는 썸네일을 넣을 수가 없답니다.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에서 쇼츠에 썸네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열어주세요.
그런데요.
쇼츠 영상을 바로 업로드해도 되지만 우측 상단의 내 프로필을 클릭하여 내 채널을 클릭합니다.
반전이 일어나요.
하단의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동영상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쇼츠 동영상 만들기는 지금 쇼츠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하는 것이고 동영상 업로드는 만들어 놓은 쇼츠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입니다. 동영상 업로드 클릭해주세요. 업로드할 동영상을 선택합니다.
이거는 완전히 정반대
다음으로 영상의 타임라인을 끝까지 밀어준 후 다음 클릭합니다. 음악이나 제목을 별도로 넣으려면 이곳에서 넣어주시고 미리 만들어 놓은 영상의 제목이 있으면 그냥 다음 클릭해주세요. 이곳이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목을 넣어주시고 제목을 넣은 후 이곳에 해시태그도 넣어주세요. 공개 아동용 아닙니다. 에 되셨으면 이곳 미리 보기의 연필을 클릭하여 아래 타임라인의 사각틀을 제목으로 사용할 부분에 위치해